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십 중국 서버 십육 강 다섯 번째 경기 영상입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보자면은 왼쪽 분은 지금 투탱, 그 다음에 힐러도 이제 네 명이 있는 이제 정석 로스터였고요. 오른쪽 분도 일단 투탱인데 크앙 대신에 란디, 그리고 이제 힐러들도 어느 정도 있는 이제 정석 로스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서로 선ban이 일단 로젠실이 나왔고, 일단 무난하게 일단 일 픽을 가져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른쪽 분은 힐러 삼 밴을 했고, 왼쪽 분은 지금 광역 이제 그리고 이제 암살자를 밴했습니다. 일단 서로 이제 순서는 바뀌었지만 힐탱이 일단 다 나온 정석 싸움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왼쪽 분은 루크, 이제 크앙 초절을 받을 수 있는 루크, 오른쪽 분은 힐다 초절을 받을 수 있는 오토크라토, 그리고 이제 쭉 픽 밴이 완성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오른쪽이 이제 이망, 좀 유명한 중국 선수인데, 스트리머인데, 일단 첫 사-, 로스터에서 뮤가 있는 게 솔직히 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怖がらないで。痛くないから。私、完 璧ですわ。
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맵을 보고 이제 넣어야 되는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なら ば仕方がありません。
그래서 이제 첫 경기가 지금 사막 맵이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숲 지형이 좀 적다 보니까 좀 잘 안 쓰는 패시브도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싸움을 보면은 왼쪽 분 같은 경우에 지금 루크가 이제 무난한 단일 광 두 개, 그리고 이제 루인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광하고 히미코도 광. 솔직히 왼쪽 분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광역 딜러가 오토크라토 한 명, 그 다음에 뮤 같은 경우에도 광역기를 들고 왔으나 좀 광역 싸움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왼쪽 분이 조금 더 좋아 보였습니다.
私があんたに与える 最高の栄誉よ。勝負事って ゾクゾクしちゃう。本気出しちゃうわよ。
자, 일단 서로 눈치 싸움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로 먼저 때리기 좀 애매했기 때문에 눈치 싸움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여기서 루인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世に退路はない。
그리고 오토크라토의 뭐 그냥 무난한 각성기 공격.
貴様の命、世に預けぬ。
일단 다섯 명한테 맞췄기 때문에 좋았고 시계는 터지지 않았습니다.
私、完璧ですわ。
다만 여기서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 지금 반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딱히 큰 반격은 없었습니다.
畳みかけます。
그리고 여기서 히미코도 아무것도 안 했고, 오른쪽 분이 올인을 이제 철혈의 지도자한테 겁니다.
勝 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지금 보시면은 철혈이 다섯 칸을 이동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루인을 충분히 때릴 수 있는 각이었습니다.
全艦進軍。
용병이 이제 창병 용병이고 루인, 아, 보병 용병이고 루인은 이제 보-, 창병이기 때문에 이제 깔끔하게 한 방에 죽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루크레치아 이 공격으로 반드시 죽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오토크라토가 아까 전에 각성기를 통해서 마녀가 깨져 있는 상태였고, 공격하기 전에 마녀가 깨져 있는 상태였고, 그 다음에 지금 때릴 때 첫날 사기가 당해가지고 일단 철혈이 어느 정도 조금 도망을 쳤습니다. 물론 이제 철혈을 잡으러 이제 가야 되겠지만, 여기서 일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히미코로 최대한 마무리하려고 봉인수를 썼고요. 시기가 터졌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상 조금 이제 철혈을 살리긴 어렵고, 히미코 패시브가 화이트 씨씨의 용병에 의해서 일단 빠지게 되었습니다.
一気に行きますよ。
그리고 이제 어게인을 루크레치한테 주는데, 이러면은 이제 블랙홀을 맞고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 자, 오토크라토가 건물을 치기 시작하거든요. 자, 이제 시계가 한번 터졌죠.
私があんたに与える最高の栄 誉よ。
그리고 철혈은 일단 죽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일 대일 교환이 되었습니다.
ミュウと一緒にゲーム しよう。
미, 어, 루인과 철혈. 그리고 이제 남은 중앙 싸움을 하게 됐는데, 일단 여기서 저는 왼쪽 분이 조금 유리하다고 보긴 봤거든요.
畳みかけます。
왜냐면은 루크 히미코가 있어, 있는 게 전 더 좋아 보여서. 근데 오토크라토가 여기서 계속해서 검무가 시계가 터지고 있습니다.
私、 完璧です わ。
지금 시계 두 번째 터졌고요. 이제 검무 때문에 계속 힐 밴이 걸리다 보니까 여기에 좀 대처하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本気出しちゃうわよ。
그 다음에 오토크라토한테 맞게 되면은 알다시피 패시브 때문에 움직이지 않을 경우에 또 고뎀이 생각보다 많이 아프거든요.
畳みかけます。
그러다 보니까 저 시계 사기가 굉장히 이제 왼쪽 분 입장에서는 짜증났을 것 같습니다.
私、完璧ですわ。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애초에 이제 광역 싸움을 하게 되면은 광역 싸움은 무조건 시계 사기가 터질 수밖에 없고, 이제 단일 위주로 싸움이면 바람 사기, 또 시계죠. 사연 시계가 터졌습니다. 좀 이제 오토크라토의 사기를 막기 위해서 봉인수를 걸었고요. 하지만 이제 좀 의미가 없었고, 그래도 한 턴 정도 이제 체력 회복을 할 수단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가만히 있는데, 하지만 이제 씨씨의 올인이 있었습니다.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 ちゃう。勝負事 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그리고 아까 전에처럼 또 씨씨의 용병으로 히미코의 패시브를 또 빼줬고요.
あっちにお任せだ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앙을 일단 네 개를 먹었기 때문에 오른쪽 분이 거의 이긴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오토크라토 공격을 맞다 보니까 좀 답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검무 계속 치다가 각성기 쿨이 와서 각성기를 써서 루크레치아 인형이 죽어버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플로렌티아도 지금 이제 크앙의 호의를 받고 있지 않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오른쪽 분이 검무, 검무를 치고 그 다음에 힐 밴이 다 걸렸죠. 그리고 뮤가 이제 인탱글, 이제 광역기 스킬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어떻게 해보긴 하지만 힐 밴이 일단 둘 다 걸려 있었기 때문에 답이 없었고, 이렇게 인탱글을 써서 깔끔하게 히미코가 죽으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시계 사기로 이긴 게임인 것 같습니다. 냉정하게 좀 판단을 하자면. 자, 바로 이어서 다음 경기 픽 밴입니다. 일단 둘 다 서풍 초소기 때문에 뮤를 넣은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이번에는 이제 힐다 선ban 후 이제 달의 집정관 선pick. 그 다음에 일단 노탱을 만들고 왼쪽 분은 좀 단일 위주로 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분도 왼쪽 분 노탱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이트 씨씨에 여기서 서풍 엘라스타 오랜만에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게 서풍 엘라스타는 진짜 뭐 시즌 십에도 좋다고 보는 게, 그리고 이제 글로벌 서버 결승전에서도 봤는데 방무스부 엘라스타가 나왔었거든요. 그때 중섭 대리하는 사람이. 그리고 왼쪽 분도 역시 방무 칼에다가 스피드 부츠를 착용한, 뭐 신속의 부츠든 스피드 부츠든 아무튼 이제 엘라스타고, 요러면은 일단 거리 싸움에 있어서는 당연히 왼쪽 분이 굉장히 유리한데, 보시면은 그래도 리아나 루크가 나와가지고 전 개인적으로 좀 좋게 봤는데, 일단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씨씨의 경력 이동력 플러스 일, 먼저 이제 엘라스타로 이제 카유라를 잡습니다. 일단 요렇게 되면은 사실상 거리 싸움에 있어서 이제 오른쪽 분이 조금 많이 불리해지지 않나 싶은데, 중요한 건 남아있는 캐릭터들이 다 좋습니다.
これが私の信じる心 です。
베르너도 그렇고 입실론도 그렇고 루크도 그렇고. 일단은 여기서 이제 엘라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요 달의 집정관 콤보를 이용해서 이제 요 녀석을 땡겨서 이제 잡을 줄 알았는데, 이제 사거리가 세 칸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땡긴다고 쳐도 이제 인형의 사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루크를 한 방에 잡을 수 없어서 좀 달의 집정관이 좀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습 모드를 첫 턴에 켰기 때문에 이제 베르너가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점은, 만약에 요 베르너가 이제 일 코스트 이제 크리 터지면 고정 데미지 주는 패시브를 들고 왔다면은 이 공격에 아마 두 번 연속 죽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개인적으로 이제 일 코스트 패시브를 잘못 들고 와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달의 집정관이 방금 공격에 죽었다면은 솔직히 루크가 죽을 가능성이 거의 영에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입실론도 좀 편안하게 올 수 있는데 이제 스킬이 좀 아쉽고요. 자, 여기서 이제 땡기고 잡기를 쓰는데 인형 범위에 있었기 때문에 루크를 이렇게 죽였어도 살아납니다. 만약에 땡기는 사거리가 네 칸이었다면은 진짜 달의 집정관이 엄청 좋았을 텐데 세 칸인 게 좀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분에 여기서 과감한 판단, 뒤쪽에 있는 인형을 잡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루크 사거리가 죽었기 때문에 괜찮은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의, 그리고 이제 베르너 같은 경우에는 방금 각성기를 써서 달의 집정관 킬을 했긴 했지만 죽이지는 못해서 반격 모드가 자동으로 켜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입실론으로 루크를 잡는, 요렇게 되면은 이제 오른쪽 분이 굉장히 유리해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
お相手いたします。
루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괜찮은 캐릭터긴 하거든요. 전 좋다고 보는데 초절을 받기가 아무래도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빛하고 빛기인데 일단은 초절이 없는 상태의 루인이라서 그렇게 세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아마도 이제 여기선 또 강습 모드를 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일기를 써서 입실론을 잡는 판단까지는 좋았고 시계도 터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베르너가 달의 집정관을 잡고 그 다음에 루크레치아가 살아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실상 씨씨의 이 창병이 거의 쓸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암살자에다가 마딜러기 때문에 사실상 씨씨의 저 창병 용병은 쓸모가 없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루인이 혼자서 다 잡으면 좋겠지만 용병이 일단 보병으로 좀 잘 들고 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인이 공격을 하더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반격 모드이기 때문에 공격을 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루크한테 루인이 이제 이렇게 죽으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요 경기의 핵심은 아무래도 이제 엘라스타로 좀 좋게 시작은 했는데 이제 아까 전에 루크로 인형을 잡는 판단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아니 마지막 경기 픽 밴인데, 일단 선ban은 서로 로젠실, 선pick은 서로 루크레치아를 했습니다. 일단 픽 밴을 보시면 알겠지만 오른쪽 분은 빈센트까지 넣으면서 이제 광직루를 하기 위해서 삼 힐 밴을 한 것으로 추측이 되고, 왼쪽 분은 이제 단일 위주로 하기 위해서 이제 탱커 위주로 일단 먼저 밴을 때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동력을 좀 살려줄 이제 다, 어, 철혈의 지도자가 나왔고요. 오른쪽 분은 이제 좀 사기 캐릭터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씨씨. 개인적으로 이제 씨씨도 이제 용병, 이제 창병 용병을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물딜은 한번 버틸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왼쪽 분 조합이 씨씨가 창병을 소환해도 의미 없는 조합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탱ban을 하고 어쩔 수 없이 힐다 픽을 하게 되었고요.
怖がらないで。死は私が あんたに与える最 高の栄誉よ。
지금 오른쪽 분은 어차피 이제 광역 위주기 때문에 힐다는 사실상 크게 소용 의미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웨탐이 광역기를 들고 올 줄 알았는데 일단 단위기를 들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이지만 빈센트도 나왔습니다. 네, 빈센트도 나오는 경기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오토크라토로 이제 상대방을 좀 짜증나게 하고, 그리고 우, 루크레치아로 먼저 교환 싸움을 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世に退路はない。貴様の命、世に預けぬ。
지금 철혈이 지금 보시면은 루크레치아한테 이동력 버프를 줬기 때문에 먼저 이제 루크를 써서 교환을 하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왼쪽 분이 먼저 치기 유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기는 했습니다.
本気出しちゃうわよ。
반면 이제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은 확률로 이제 웨탐이나 루크레치아가 죽을 것 같거든요.
勝負事って ゾクゾクしちゃう。
자, 그래서 바로 여기서 가죠. 루크레치아가. 자, 인형 교환을 먼저 쓰고 과감하게 루크레치아로 웨탐을 잡습니다. 이러면 일단 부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일단 교환을 하기 위해서 공격을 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루크 웨탐 교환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형이 일단 남아있기 때문에 인형으로 뭐 어떻게든 입실론 쿨을 땡긴다거나 뭐 오토크라토 쿨을 땡긴다거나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죠. 자, 일단 요렇게 일 대일 교환이 됐을 때만 봤을 때는 저는 지금 왼쪽 분이 힐러가 없기 때문에 빈센트를 가장 조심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奴らの 陣形を崩 せ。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뭐 물론 영생자 힐은 있지만 저거는 좀 힐로 보긴 어렵기 때문에 빈센트랑 루크레치아가 이런 식으로 광역을 치면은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死は私があんたに与える最高の栄誉よ。
그렇기 때문에 야금야금 멀리서 이런 식으로 체력이 조금씩 깎이게 될 경우에 회복할 수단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간적으로 불리한 거는 왼쪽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勝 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그래서 한 번에 좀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입실론도 지금 체력이 달아가지고 숨는 패시브를 발동시킬 수 없고요.
怖がらないで。
이제 오토크라토, 아, 루크레치아가 천벌 블랙홀 콤보로 상대방의 체력을 많이 깎았습니다.
痛くないから。消えなさい、軟弱者。
요 정도 체력이면은 이제 나머지는 빈센트가 각성기로 날아간다거나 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빈센트한테 어게인을 주고요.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확실히 이제 오른쪽 분이 여기서 좀, 음, 멀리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잘한 것 같습니다. 전 방금 또 이제 기병으로 힐다의 저 호위무시를 걸 줄 알았거든요. 호위무시 디버프를 걸 줄 알았는데 걸진 않았고요. 그리고 빈센트의 각성기가 나옵니다. 일단 인형은 체력이 너무 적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살릴 수가 없었고요. 일단 각성기에 의해서 죽게 되고, 다만 이렇게 되면은 입실론의 체력이 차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왼쪽 분의 철혈로 씨씨를 잡고 영생자로 힐을 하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제 체력이 그렇게 많이 차진 않았거든요. 사천팔백 정도밖에 안 돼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 분의 과감한 판단, 불속으로 던져서 에메랄드 Explosion, 에메랄드 Explosion에 의해서 이제 진홍의 사신, 그리고 자살로 인한 자폭 데미지, 그리고 진홍의 사신으로 깔끔하게 이제 오토크라토가 잡혔습니다. 좀 어렵게 잡히긴 했는데 아무튼 오토크라토가 이렇게 잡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입실론이 불에서 평타를 치는데 아마, 아니, 스킬을 쓰는데 아마 이거는 제가 이제 이거를 실시간으로 관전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백 초를 다 써서 나온 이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 삼백 초를 안 썼다면은 이제 불에서 이렇게 칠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삼백 초를 다 썼기 때문에 나온 실수고, 결국은 근데 남아있는 캐릭터를 보면은 어차피 입실론이 이거를 멀리서 잡았다고 해도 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분의 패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